좋다. 돌이킬 수 없다면 이대로 보내줘야지. 이제와 잘잘못을 따져 묻게 이미 반 돌아선 사람 잊어야 한다면 잊어야 한다면 진짜 잊어야 한다면 나의 뒷모습 가슴 아파도 추억마저 보내줘야지. 아싸 돌이킬 수 없다면 이대로 보내줘야지. 때늦은 애원을 난 해서 못해 이미 반 돌아선 사람 잊어야 한다면 잊어야 한다면 진짜 잊어야 한다면 너의 뒷모습 가슴 아파도 추억마저 보내줘야지. 잊어야 한다면 잊어야 한다면 진짜 잊어야 한다면 너의 뒷모습 가슴 아파도 추억마저 보내줘야지.
아이, 엿 하나 팔아주고 가지 간다고 가냐 그냥. 아이고, 언제리 꿈자리가 안 좋을 건데. 엿 안 사는 건 좋은데 꿈자리가 안 좋고 집안이 일이 안 풀리더라고. 어, 언니 그럼 내 말 맞잖아. 마음이 안 편해. 엿 사주고 가면 마음이 편할 텐데 안 사주고 언니 엿 언니 마음 편하지. 봐봐, 웃음이 활짝 피잖아. 돈 삼천 원 오천 원만 내 쓰면은 웃음꽃이 활짝 피고 그냥 가면 얼마나 뒷꼭지가 여롭고 부끄럽고 뭐 안 보이던 조상이 나타나고 난리다. 이거 처녀 귀신 나오고 총각 귀신 나온다니까. 언니도 엿사니까 기분 좋지? 봐! 아, 엿 안 사고 간 사람들 얼마나 많이 꿀꿀하겠어. 그래 삼천 원 더 손해요. 내 마음이 아프면은 삼천 원이 더 손해고 언니는 돈 삼천 원 썼잖아? 그러면 삼백만 원 가치가 있어. 왜냐면 내 마음이 즐거우니까. 얼마나 좋아요. 그렇지만은 안 사고 간 사람은 마음이 찝찝하거든 사실은.
딱 보내버렸네요.
어? 엿이 내 호래보다 더 무서워. 칼 두고 강도 들고 내 강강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이 세계 가장 무서운 것이 엿이요. 막 욕도 필요 없어. 다른 사람 욕하면 가거든. 아니 욕에도 안 가. 그렇지만 엿박을만 딱 들고 가면은 막 벌벌 떨어버려 벌벌 떨어버려 사람들이. 진짜 어디 추우세요? 어? 조금 추워요. 내 앞에서 춥다는 소리 못 하겠지요. 어? 딱 보니까 둘이 불륜 같아. 붙어서 있는 거 보니까. 만난 지 얼마 안 됐지요? 마스크 끼고 있는 거 보니까 아무도 수상하구만. 어? 어? 아니요. 감기를 쓰는 거예요. 우리가 딱 부부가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가 있어. 딱 보면은 엿을 사주면은 부부고 안 사주면 불륜이다. 엿 두 개 갖고 와봐라, 얼른. 어, 안 사주면 불륜이에요. 사주면은 내 부부 맞아. 딱 두 개 들어대봐. 많이 갖고 오면 도망가니까 이제부터 머리를 써. 다른 학생들이 그러더라고. 옷이 얼마나 엿방울을 들고 가면 도망가니까 옷 속에다가 엿을 또 갖다 드려. 어. 엿을 오천 원 주면은 부부고 안 주면 불륜일 것이니까. 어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요즘은 옷 속에다가 어디 내 말을 들어봐. 요즘은 그런데 하도 도망가니까 요 속에다가 엿을 감춰갖고 한대 이렇게. 어. 그래갖고 가서 딱 들어대면은 꼼짝마나 잡히지만은 여기서 엿박 딱 두고 보면 야, 엿 팔란다, 엿 팔란다, 빨리 가자. 뿌르륵 다 가버리거든. 그러면 엿을 갖다가 내 옷 긴 앞으로 이, 어, 봐봐.
그냥 꽂아주래요.
내, 내가 실, 실수했는데 오리지널 부부인지도 모르고 딱 본게 부부처럼 생겼다. 아, 나는 또 마스크 끼고 있어서 혹시 아닌가 하고 오빠 미안해요. 음, 예, 그저 먹고 내 엿처럼 쫀득쫀득 붙어갖고 떨어지지 마시오. 그러고 너 오늘 밤부터 그냥 항상 붙어서 하시오.
<laughs> 알았지? 응. 언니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겁니다. 얼짱에 붙어 있으라니까. 요즘은 그래. 처음에 때 결혼 초에는 그래. 결혼 초에는 딱 원래는 원래 하는 날이라고 남자가 하려고 그러네. 그리고 또 내 화요일 날은 화끈하게 한번 하자고 그러고, 수요일 날 갖다가 수수하게 한번 하자고 그러고, 목요일 날은 갖다 목숨 걸고 하자고, 금요일 날은 금방하고 또 하자고, 토요일 날은 톡톡 튀게 하자고, 일요일 날은 일어나자마자 하자고 하는데 나이가 딱 중년이 넘잖아. 바뀌어. 월요일 날은 원래 안 하는 날, 화요일 날은 화가 나서 또 안 해. 수요일 날은 술만 약이 처먹고 돌아보네. 목요일 날은 목에다 칼 들여대고 하자기도 안 하고, 금요일 날은 금방 잠자는 척 해버리고, 토요일 날은 토라져서 안 하고, 일요일 날은 일어나자마자 도망가본다니까 중년이 되면은. 응. 자, 노래 한 곡 돌려드릴게요. 예, 노래가 뭐, 불 노래가 없네. 예. 자, 그러면은 네, 언, 언니들 좋아하는 노래 해줄게. 이 시대 보릿고개래, 보릿고개, 그지? 자, 보릿고개 한번 갑니다. 사람이 그런 거 해야 돼, 우리는. 예! 좋다. 디디디디디. 애야 뛰지 마라 배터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길 주름배 잡고 노란 바가지 배 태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셔서 셔먹히게. 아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지어져 갈 때 어머니처럼 잊고 살았던 한마는 보릿고개여 불빛이 떠불던 슬픈 목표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어. 아, 추워라. 추워 죽겠는데. 너무 추워라. 어떡할까. 아, 추워라 추워라. 엿도 안 팔리고 얼어 죽게 생겼다. 애야 뛰지 마라 배터질라 가슴 시린 주름에 잡고 물 한 바가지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그 세월을 어찌 사셨어. 추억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저는 잊고 살았던 아마도 버릴 거예요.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님의 통곡이었어. 자리에 이제 혼자만 하면 재미가 없네. 그러고 나 추워서 도저히 못하겠어 그냥. 어, 그래서 이제 우리 또 네, 조팔구 품바님, 우리 귀염둥이 마스코트 조팔구 품바님 모실게요. 알았지요? 오빠 엿 먹었어요? 뭐가 입을 허허 벌리고 계세요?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드세요? 그냥 이쁜 언니 놔두고. 나는 오빠하고 사이즈가 안 맞아. 나는 오빠가 절대 앞으로는 절대 못해. <laughs> 자, 우리 네, 조팔구 품바님, 네, 지금까지 조까치 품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